Party people!
네, 안녕하세요. 국힙시대 김지윤입니다. 어, 오늘은 피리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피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피리라고 하면은 어, 어떤 악기가 떠오르시나요?
저는 리코더.
아, 그래서 제가 피디님께 아, 오늘 이번 주제는 피리로, 제가 피리 연주자이기 때문에 피리의 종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한다고 하니까 이미 악기를 준비해 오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그 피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 때는 실제로 학교에서 리코더, 리코더죠? 리코더를 배웠습니다. 근데 그때 어, 저보다 연배 많으신 분들은 이걸 피리라고 해서 피리 부는 시간이라고 실제로 그렇게 배웠대요. 그래서 피리라고 하면 당연히 리코더를 떠올리시기 때문에 제가 피리로 어, 학사, 석사, 박사까지 학위를 받았다고 하면 이 피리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실제 피리는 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우리나라 전통 악기는 이 피리가 아닙니다. 네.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바로 이 피리입니다. 너무 작죠? 이 피리가 원래 고구려 시대 때부터 우리나라 서역 지역에서 이렇게 중국을 거쳐서 우리나라로 전해진 전통 악기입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향악화가 돼서 이 피리를 고향 향자를 써서 향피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디 없는 대나무를 썼고요. 마디가 없죠? 네, 마디가 없죠? 그럼 여러분들이 좀 흔히 보셨을 만한 이 단소는 마디가 있는 대나무입니다. 그래서 대나무 종류가 좀 다르고요. 이거를 어, 신우대라고 합니다. 신우대라고 하는데요. 어, 조선, 특히 조선시대 때 이 피리가 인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단원 김홍도 선생님의 그림을 봐도 이 피리 부는 악사가 무동이라는 그림에서 등장을 하고요. 그래서 조선시대 때는 정말로 궁중음악부터 정말 민속악, 구두막까지 이 피리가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요. 왜 인기가 많았는지 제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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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왜 이 갑자기 서양에서 전해온 이 리코더가 피리라고 할까? 어, 우리가 이 피리가 고유명사입니다. 원래 얘가 피리예요. 오리지널 피리입니다. 근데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부는 악기는 사람들이 다 피리라고 불렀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서양의 플룻 있잖아요. 가로로, 횡적이라고 하죠. 가로로 부는 것도 피리, 세로로 부는 것도 피리. 그러니까 서양이든 동양이든 가리지 않고, 자, 제가 단소를 가져왔어요. 이렇게 하면 피리를 분다고 그러고, 리코더를 불어도 피리를 분다고 그러고요. 이렇게, 이게 소금입니다. 가로로 부는 소금을 불어도 다 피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고유명사가 일반 명사가 됐습니다. 우리가 버버리 코트, 그 버버리라는 브랜드가 너무 인기가 많아서 이 코트는 다 버버리, 바바리 코트라고 하고, 스카치 테이프 있잖아요. 스카치 테이프라는 브랜드입니다. 근데 이제 붙이는 유리 테이프는 다 스카치 테이프라 하죠. 그것처럼 이 피리가 부는 거는 다 피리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피리 종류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거 거의 천오백 년이 된, 여러분들이 이 듣는 소리는 천오백 년이 넘은 유서 깊은 소리입니다. 자, 지금 여기 피리가 요거는 이제 이렇게 좀 따로 하고요. 여기는 악기에 이 취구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단소, 소금, 대금은 다 이렇게 플루처럼, 플루트랑 비슷하죠. 이 악기 안에 취구가 있어요. 일체형이죠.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릴 이 악기는 이렇게 딱 떼어집니다. 리드입니다. 리드. 어, 서양 악기로 치면 오보에, 클라리넷, 이런 바순, 이런 악기들처럼 이렇게 겹 리드 악기입니다. 근데 클라리넷은 hot reed죠. 네. 어, 이 악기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요. 먼저 이 악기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악기는 당피리입니다. 자, 당피리인데요. 마디가 있죠. 마디가 있고 이 내경이 이 악기들보다 좀 넓습니다. 이 악기는 궁중에서 쓰였습니다. 궁중음악, 종묘제례악이나 이런 궁중음악을 우리가 사극에서 보면 빨간 홍주의를 입죠. 그 홍주의를 입고 연주하는 음악은 거의 이렇게 뒤에 편종 편경이 이제 배, 배열이 되고, 이런 악기들은 전부 다 이 당피리로, 이 당피리가 당나라, 중국 당나라, 우리나라로 고려시대 때 전해진 악기입니다. 그래서 고향 이미 향피리죠. 고구려시대 때 먼저 전해진 향피리와 대비되는 이름으로 당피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궁중음악에서 사용되는 이 음악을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말랐네요. 이 겹리드 악기는 리드가 붙으면 소리가 안 나요. 그래서 굉장히 민감한 악기이기 때문에 예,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느리죠? 네. 이렇게 느린 음악을 연주했던 악기입니다. 네. 그러면 이 악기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어, 제가 피리를 합니다 하면 거의 대부분은 이 향피리로 연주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피리라고 하면 종류는 세 가지지만 향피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악기는 이제 궁중음악에 사용이 됐고요. 그 다음에 민속악도 사용이 됐고, 심지어 요즘 퓨전 음악에도 다 됩니다. 우리 도레미파 하죠. 도레미파 하는 그런 작곡된 악기까지, 음악까지 다 연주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로 정악을 분다고 하면 이렇게 다소 좀 아정하게 점잖게 부르는 음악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 요 관대를 바꿨는데요. 요 관대 같은 경우에는 이 대나무는 한번 구멍을 뚫으면 음정을 바꿀 수가 없죠. 그래서 어 조금 이제 구멍 위치나 이런 크기를 조금 조절해서 이렇게 도레미 이런 창작 피아노 음정에 맞게끔 이렇게 뚫어진 관대로 제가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자, 요걸로 어, 민요를 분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표현력이 굉장히 다양하죠. 네, 그래서 이 악기로 민속악, 뭐 이렇게 정악 다 전통음악은 당연히 다 되고요. 어, 그 외에 어, 이걸로 어, 비발디 사계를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것도 다 되고요. 그 다음에 팝송, 가요 다 됩니다. 어, 네, 팝송 네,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다 되고요. 어, 재즈나 그런 어떤 표현력들이 다 가능한 악기가 이 피리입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악기는요. 너무 조그맣죠? 그래서 약간 이 악기에 좀 새끼 모양 같은. 네, 그래서 이 악기를 먼저 보여주면 어, 젓가락 같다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젓가락을 가져왔습니다. 크기 어떠세요? 크기 비슷하죠? 네. 이 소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금 또 리드가 좀 붙었어요. 제가 다시 한번 할게요. 네, 소리 어떠세요? 작죠? 네, 소리가 왜 작냐면 이 악기는 그야말로 사랑방 음악, 사랑방에서 연주하는 이런 작은 한 악기 악기마다 모여서 하는 실내 악곡에 쓰였던 악기예요. 그래서 볼륨이 너무 이 피리처럼 크면은 이 앙상블이 깨지기 때문에 조선 후기에 이렇게 작게 개량되었다고 설이 전합니다. 그래서 어, 시조 가곡, 가곡처럼 어, 혹시 가곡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꾀꼬리 소리로 듣는 우리나라 전통 가곡이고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도 등재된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성악 장르입니다. 어, 제가 잠깐 오 초를 흉내를 내본다면 아으 아, 나, 파, 으, 아라, 아무, 약간 요런 식으로 하는 장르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전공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노래 반주를 하는 악기가 이 세피리라고 합니다. 가늘 세자를 써서 세피리라고 해요. 굉장히 조그맣죠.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가곡 반주 아니면 풍류, 가야금이랑 현악기 위주의 풍류 음악에 쓰였던 악기입니다. 그래서 요즘 좀 유행하는 사롱 음악이라고 하죠. 네, 실내에서 하는 사롱 음악에 주로 이제 적합하게 사용되는 악기입니다.
하고 좋아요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